뭐 성공하면 좋겠는데 그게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웨이는 어려운 사업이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또 손재호 사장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좋은 말씀이요? 예. <laughs> 암웨이 어렵나요? 아니, 솔직히 자, 어려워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아니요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다니까요. 굉장히 양면성을 가진 얘기인데, 제가 암웨이를 처음 시작했을 때 암웨이 되게 어려웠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너무너무 쉽다는 걸 알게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돈 버는 게 쉬우세요, 혹시? 혹시 여러분 돈 버시는 분 중에 쉬운 거 있어요?
아니요. 어려워요.
네, 반대로 말하면 쉬우면 하실래요? 쉽게 돈 벌고 싶은 거잖아요, 여러분. 돈 버는 일 중에 쉬운 거 없어요. 우리 직장이 쉬우세요? 만만하세요? <laughs> 자영업은요? 자영업 때문에 극단적인 생각들 하시는 분 요즘 얼마나 많으세요? 얼마나 어려우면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근데 그에 비하면 암웨이는요, 너무 쉬운 일이에요. 네. 진짜 자영업을 해보시거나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매일매일 피말리는 월급날은 왜 그렇게 일찍 오고, 월세 낸 날은 왜 그렇게 일찍 오고, 세금은 왜 그렇게 많이 나오고, 그거 굉장히 많이 토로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거 걱정합니까? 아니, 하지 않잖아요. 근데 왜 초창기에 어려워 보이냐면 뭔가 열심히 했는데 6,000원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죠? 뭔가 열심히 했는데 3만 원 나오는 거야. 제가 석 달째 그만둘 뻔했다니까요. 제 정주영 사장님 안 말렸으면. 예. 그러니까 일이 어렵고 쉽고는 그 일 자체로는 절대 판단을 못해요. 예를 들어 보면 여러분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 저기 서울역까지 걸어가든 뛰어가든 차 타지 마시고 이동수단을 가지지 마시고 여러분의 발로만 서울역까지 갔다가 찍고 오시면 기간에 상관없이 갔다만 오시면 누구에게나 제가 10,000원을 드릴게요. 그러면 가실 분 니나 가라고 그러겠죠.
됐어요.
10만 원 드리면요.
됐어요.
100만 원? 1,000만 원이요.
콜.
손 들어보세요. 1,000만 원.
1,000만 원 많으시네요.
네, 몇 분 나오시네요.
천만 가야지.
예. 1억이요.
아유.
점점 늘어나시네요.
많으신데요? 네네.
10억이요.
아이고.
바로 출발하시죠.
네. 보세요. 10억 되니까 엄청 쉬운 일이 돼버렸죠.
음.
10,000원일 때는요. 너무 어려운 일이 니나 해라 그러는 일이라니까요. 근데 10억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가치가 커져버리면 나 혼자 안 가요. 누굴 데리고 가지.
음.
암웨이가 쉬워지려면 이게 확실하게 나한테 이 일이 나한테 주는 혜택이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너무 쉬운 일이 돼요. 저는 제가 하는 일에 비해서 너무 과분한 혜택을 받고 있어요. 암웨이. 그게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지금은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어려웠다니까요. 그 가치가 얼만큼인지를 확인이 안 되고 내 마음속에 탁 이렇게 안 와닿으니까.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쉽고 어렵고라는 얘기는요.
네.
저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진짜 돈 제대로 못 벌어보신 분이에요. 아니면 고되게 안 당해보셨거나. 예, 돈 버는 게 쉽다고 생각하는 분 같으면 돈 못 법니다. 예, 그래서 쉽다 어렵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 하나, 딱 하나, 유일하게 지금도 조금 어려운 건 딱 하나 있어요. 공통된 생각일 거예요. 암웨이가 정말 정말 다 쉬운데 하나 딱 어렵다고 느끼는 건 사람들이 다 내 맘 같지 않잖아요.
음,
그 내 맘 같지 않은 사람들이 내 맘 같고 싶은 마음, 그 마음 때문에 어려우시더라고요. 예, 내 맘 같지 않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쉬워집니다.
음,
그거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저는 암웨이는 쉬운 사업 맞습니다.
음.
예, 내가 확실히 암웨이의 비전과 가치를 이해하신다. 예, 이상입니다.
네, 도움되셨습니까? 네. 비슷한 또 의미의.